너무 추워서 깼습니다. 뒤늦게 이렇게 털옷을 입어보지만 <clears throat> 콧속까지 지금 차가워졌군요. 저는 추우면 눈물을 흘립니다.
아는 사람만 안다는 저의 생일날이었습니다.
앞머리 자르고 싶다. 앞머리 잘라야겠다, 다음 주에. 오늘도 저의 모닝콜이 사정없이 울리고 있습니다. 초등학교 때 친구들, 친구들한테 연락이 많이 오네. 그, 저 초등학교 때 친구 중에 되게 저랑 안 맞는 친구가 <laughs> 있거든요.
김수민이라고 되게 약간 내가 학교 다닐 때 짱구라면, 짱구 캐릭터라면 그 친구는 약간 철수, 철수, 네, 층층거리는 약간 화나는 일이 있어도 나는 그런가 보지 뭐, 뭐 남이 있어.
그 친구는 내일까지 약간
짜증내서 나한테 계속 짜증내는? 아무튼 그 친구가 필요한 거 있냐고 물어봐가지고 바로 망설임 없이 컨실러랑 <laughs> 뭐지? 아, 매니큐, 매니큐어 초급 교재 싼 거 부탁드린다고.
お願いします.
놓치지 않지, 이런 거.
아, 그 친구한테 머리, 머리채도 잡힌 적 있어. 내가 너무 그때 당시에 되게 중학교 때? 중학, 초중고 다 같은 곳 나왔는데 장난이 되게 심해가지고 지금은 잘 안 치긴 한, 아, 안 치나? 아무튼 그때에 비해선
뜨거운 감자였지, 그때는. 뜨거운 감자.
아무튼 장난 너무 많이 쳐가지고 그, 그 내, 내 머리 이렇게 뽑, 뽑는 줄 알았어, 난. 뽑을 생각으로 이렇게 잡은 줄 알았어. 아무튼 thank you 김수민.
게다가 걔는 약간 커다란 단체에 이끌린다면 나는 개인, 무조건 개인한테 가가지고 제자로 받아주세요. 약간 요런, 요런 감성으로 살아온 사람인데 일, 이 년에 한두 번 만나나? 그 정도, 음, 살아있나 싶을 때 만나는 거죠.
걔가 나보고 일본 가지 말고 독, 독일 가라고. 아, 약 자기 색깔 찾아서 돌아온다고?
그래서 내가 색깔 빼야 된다고 나는. 갑자기 왜 독일을 가냐고.
독일 가면 다 해, 해결되는 줄 아냐고.
아,
일본 일단은 가봐 이러면서 다시 이러면서 다시 돌아오게 될 거야. 악, 악마냐고 악마. 이게 뭐람?
집 근처에 오천 원짜리 미용실 찾아가지고 잘랐는데.
오니기리 같네요.
그런 것까지 패키지로 생각했었는데 그렇게까지 갈 필요는 없죠.
사실
나는 그렇게까지 가고 싶지 않거든. 그 사람의 그런 세세한 그런 것까지 알고 싶지 않아.
나 너무 알고 싶은데, 나는.
너무 아- 안 알고 싶어.
개웃,
이게 결정적으로 너랑 나랑 다른 점인 것 같아.
아,
여러분은 저와 바람 둘 중 어떤 스타일에 더 가까우신가요?
그러네.
난 약간 그런 거 너무 귀찮아.